Crazy House에 왔어요. 왔는데 자전거는 요렇게 여기다 매달아 놓고 어, 입장료를 끊어서 들어가 보겠습니다. 여기 차가 사람들이 관광 코스인가 봐요. 사람들 많이 오네. 그래서 우리도 한번 들어가 보기로 결정을 했습니다. 어, 티켓이 입장료는 팔만 동, 한 오천 원 정도 되네요. 어, 한 오천 원 정도 되는 게 우리나라 돈 입장료 꽤 비싼 거예요.
Не, не, не. Вот мужик что должен делать и что должна женщина делать.
Ну, я видела.
Видела?
Да, мужик должен лучше.
예술품을 좋아하시는 분들은 들어와 볼만하고, 나는 그 오십만 동의 가치를 느낄 수 있냐. 그냥 요술의 집 같아. 어? 애기들 좋아하는. 또, 어휴, 약간 싸하네. 느낌이 좀 싸해. 저 부겐베리아. 쌀벌하네. 어? 살벌해. 오금이 저려 약간. 한 번쯤 와봐도 괜찮을 것. 점수 별 네 개 줘야 되겠네. 조심해야 돼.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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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야, <laughs> 놀이동산 같아. 응? 놀이동산 가는 거야. 롤러코스터 타나? 오. 오. 와, 굉장히 비좁아. 우. 오. 오.
음, 여기 달랏 시내가 한눈에 보이네. 와, 저쪽에도 길다. 엄청 기네. 어? 자그마한 게 아니네.
We can go here, there's
내가 안 가본 곳도 많이 있는데? 어? 내가 안 가본 곳도 많이 있어. 어. 뭐 그, 그, 저런 다리를 해가지고 그 공포를 느끼게끔 한다? 응. 튜브도 만들어, 튜브 속으로 들어가는 거고. 야, 이거 설계를 어떻게 했나, 이거 진짜. 와. 어떻게 이렇게 설계를 했나? 어? 와, 복잡하다. 이 느낌이 다 표현이 되려나? 진짜 길이 많아. 중... 동굴 같아.
내가 다 찍은 거 내가 너 보내줄 테니까 동영상 써 이거.
어?
내가 찍은 거 동영상 써. 내가 다 찍었어 이거.
어, 알지.
멋있게 찍었어. 이게 다 찍은 거야 이거.
어?
이리 와 올라가서 동영상 좀 위에서 좀 찍어줘. 멋있는 데서.
뭘 어떻게 찍어줘?
사진, 사진 좀 찍어줘. 나도 몇 칸 찍어줄게. 이런 사진 몇 찍을만 하다 이제는.
처럼 방도 꾸며놨어. 응.
음.
이렇게.
친구도 다 있고.
응. 나무를 심어놨구나.